김포공항에서 제주로 출발하는 비행기들. 세계에서 가장 바쁜 노선답게 김포공항 국내선 비행편의 72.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제주행 전용 공항이라고 해도 할 말이 없을 것 같네요. 같은 목적지로 출발하는 비행기인데도 어떤 비행기는 김포시 방향으로, 또 어떤 비행기는 신월동 방향으로 이륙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이착륙 방향은 왜 바뀌고 또 언제 바뀌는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하늘을 나는 비행기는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바람에 흔들린 비행기 때문에 기내가 엉망이 되기도 하고요. 같은 노선을 다니는 비행기도 바람 때문에 더 멀리 돌아가기도 한답니다. 또 강풍으로 인해 모든 비행기가 결항되기도 하죠. 이렇게 비행에 큰 영향을 주는 바람의 방향은 변화무쌍하여 예측할 수 없을 것 같지만 대개는 그 방향이 정해져 있습니다. 따라서 바람의 방향을 잘 이용하기 위한 여러 가지 지혜로운 방법들이 고안되어 있는데요. 그 중 하나가 바로 활주로의 방향입니다. 대한민국의 관문인 인천국제공항. 이곳의 활주로는 앞서 설명했던 바람의 방향을 따라 북서남동 방향을 향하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가까운 곳에 위치한 김포국제공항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북서풍이 불어오는 겨울철에는 북서쪽으로, 여름철과 같이 남동풍이 불어올 때는 남동쪽을 향해 이착륙합니다. 두 공항의 활주로는 비행기의 이착륙에 유리한 맞바람을 잘 이용하기 위해서 풍향에 따라 이착륙 방향을 변경하는데요. 맞바람을 이용하면 쉽게 양력을 얻을 수 있어 짧은 거리에서도 이륙할 수 있고 연료 또한 절약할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기체의 뒤에서 불어오는 뒷바람을 받으면 정반대의 역효과가 발생하게 되어 경제적 손실과 함께 사고의 위험성도 증가하게 됩니다.
맞바람과 뒷바람 말고도 비행기에 불어오는 또 하나의 바람이 있는데요. 기체의 옆에서 불어오는 옆바람입니다. 옆바람은 활주로를 향해 직선으로 하강하는 비행기를 계속해서 옆으로 밀어내고 흔들어 안정적인 착륙을 방해하는데요. 안전하지 않다고 판단되면 신속하게 출력을 높이며 다시 이륙하는 고어라운드를 실행하기도 합니다. 김포공항 주변의 하늘을 살펴보면 아침 출근 시간에는 신월동 방향에서 접근하고 있는 비행기를, 그리고 오후에는 김포시 방향에서 접근하고 있는 비행기를, 다시 밤에는 신월동 방향에서 접근하고 있는 비행기를 볼 수 있습니다. 바람의 방향이라는 것이 하루 사이에도 일정한 것이 아니라서 계절적 요인 외에 낮과 밤에 따라서도 달라지기 때문인데요. 낮 시간대에는 남동풍이 불다가 저녁부터 아침까지는 북서풍이 부는 것이죠. 김포국제공항의 경우 신월동 쪽에서 진입하여 착륙하는 비율이 약 60%, 반대로 김포시 방향으로부터 착륙하는 비율은 약 40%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바람 방향이 바뀌는 시간, 다시 말해 이착륙 방향이 바뀌는 시간은 언제일까요? 항공기상청이 발표하는 데이터에 의하면 계절별이나 그날의 날씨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대략 오전 10시에서 12시 사이에 풍향이 바뀐다고 합니다. 이러한 현상은 인천국제공항도 마찬가지로 이 시간대에 풍향이 바뀐다고 합니다. 하지만 바람의 방향이라는 것이 어느 순간 갑자기 바뀌는 것이 아니라 서서히 변하기 때문에 어느 시간대에는 바람이 전혀 없기도 하고 때로는 옆바람이 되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관제탑에서는 활주로에 설치되어 있는 바람 자루를 살펴보면서 이착륙 방향을 결정한다고 합니다. 하찮게 보이는 바람 자루지만 최첨단 계기 착륙 시설을 갖춘 전 세계의 내노라하는 공항에도 예외 없이 모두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바람 방향의 반대쪽을 향하고 있는 활주로, 실제로 존재할까요? 대한민국에 그런 공항이 있습니다.
화산섬이라는 특수성을 가진 제주도는 바다 인접 지역을 제외하고는 5% 이상의 경사를 가진 지형이 많다고 합니다. 제주국제공항의 활주로 이면은 서로 다른 방향을 향해 뻗어 있고 또한 서로 교차하고 있습니다. 1331 활주로는 활주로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대한민국의 바람 방향인 북서남동 방향을 향하고 있는 반면 725 활주로는 그 반대인 북동 남서 방향을 향하고 있습니다. 1331 활주로는 길이가 짧고 이륙 방향의 지형 경사와 인접한 제주 시내의 소음 피해 때문에 바다 쪽으로만 이착륙이 가능해서 실제로는 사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결국 725 활주로가 제주국제공항의 메인 활주로인데요. 말씀드린 바와 같이 바람이 방향과 반대쪽을 향하고 있어 1년 내내 측풍의 영향에서 벗어날 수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도 제주국제공항 착륙은 난이도가 상당한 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최근 논의되고 있는 제주신공항 후보지 위치를 살펴보면 현재의 제주국제공항과 달리 바람의 방향을 고려하여 남북 방향의 활주로가 계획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행기에게 바람의 영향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 이해되시나요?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륙 영상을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이 영상에서 무엇이 문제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